안녕하세요. 저는 LG유플러스 모바일 사업 담당 모바일 영업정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미서라고 합니다. 영업기획 업무는 저희 당사의 상품 중에 모바일 판매에 대한 전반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직무인데요. 저희가 매출을 좀 높이기 위한 채널별 운영 전략을 좀 짜고 실제로 정책을 집행해서 운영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 외에도 시장 경쟁사 동향을 분석해서 좀 전략에 반영을 하고요. 모바일 판매 관련 전 과정을 주도해서 회사의 성장을 궁극적으로 이끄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출근을 하면 좀 이번 달 그리고 전일 누적의 실적을 먼저 파악을 하고요. 뭐 시장과 경쟁사 동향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먼저 파악을 해서 당일의 영업 정책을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할까를 수립하는 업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에는 저희가 실제로 이제 채널별 정책 운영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고 짜놓은 그 목표 대비 달성률은 얼마나 되고 있나, 실제로 비용 집행은 얼마나 되고 있나 등을 좀 지속적으로 체크하는 그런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한 가지 중요한 역량이 있는데요. 이제 그 역량은 데이터 분석 역량입니다. 이제 아무래도 저희 회사의 모바일 판매 전반적인 관리를 하는 팀이다 보니 보는 데이터가 엄청 방대해요. 그래서 이 방대한 데이터들을 좀 유의미한 숫자로 가공할 수 있고 또 이 가공한 데이터를 가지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의 이제 데이터 분석 역량을 가진 분들이 오시면 조금 더 빠르고 쉽게 적응하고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저희가 하는 업무 자체가 되게 권한이 많은 업무이다 보니까 어, 실제로 제가 생각하는 뭐 특정 채널에 이런 전략을 담을 수 있는 정책을 기획을 하고 뭐 실제로 그 정책을 뭐 집행을 했을 때 바로 다음 날부터 성과가 개선이 된다, 뭐 이런 걸 좀 적극적으로 확인하는 경우에 어, 되게 아, 성취감을 많이 느낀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지금 영업기획 직무 같은 경우에 원하시는 뭐 상품 기획, 그리고 채널 기획, 그 외에 영업관리 등등 모바일 판매와 연관이 되어 있는 어떤 부서의 어떤 커리어로도 확장이 가능한데요. LG유플러스의 영업기획 직무로 오시면 누구보다도 더 빠르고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. 화이팅!